ライオンがいない人はね、網 のちょっと内側に用意しといて。
여기 못 올라온가 보다. 뛰었다 얘가.
ライオンさんお肉食べ終わるとキョロキョロします。肉が出てる
예, 이, 이 위쪽으로 좀 위, 위쪽, 위쪽으로 주면은, 어, 위로 주면은 저 위에 있는,
어, 위로 줄까? 아, 얘도 줄까?
あれでし たら、こっちに 動いてて、そ、そっちの子が真ん中行けないんで食べれない。
이쪽으로 못 끼어, 못 끼어든다, 지금.
は
여기, 여기, 여기.
어, 얘가 우자 얘한테 주면 되겠다.
어.
우재가 먼저 줘. 우와.
어.
저 주자 주고 가만히 있으면 돼.
우재야, 가까이, 가까이.
우연히 도착.
い。あ、どうしちゃった。
자기 찍고 있어?
어.
思い切って出してあげてください。肉がちっちゃいんで、
오.
가까이 쭉 넣어서, 넣어서 줘야지. 애가 입에 안 들어오잖아.
아, 일부러 하는 건데? 일부러 하는 건데.
아, 그래?
あとは端っこの方にいるライオンさんって上下関係でいうとちょっと順位が低い真ん中行くと叱られ
오, 멋있다.
야, 오, 좀 보자.
る。真ん中あたりに集まるやつなんかやっ ぱり
오, 이빨이 다 깨졌나?
오, 야, 그러다 화나면 어떡해.
으아, 어, 떨어졌어.
아이고, 떨어졌어. 너 지금 장난하냐?
에이. 다시 주자, 우재야. 하나씩 줘봐봐.
立派なたてがみのオーストラリアのですが、まあ、えー、焦げ茶色の大きな立派なたてがみです ね。
잘 찍고 있어?
はい、ベテラ ンの
어, 동영상 찍어요.
우재 먼저 줘.
천천히 하나씩.
이거, 아이고, 떨어뜨려. 아빠가 잘 우재 봐봐. 이렇게 해서 끝까지 넣어줘. 끝까지, 알겠지? 음, 그래. 잘 먹었지요, 사자. 우리 사자. 오! 아우.
お客さんに、お客さん見えたら、あーって口だけ開ける やつ。
하나, 우재 하나 더 주자.
우연히 재밌어요?
群れで暮らす ぐらいですから、大変 仲 いいん
우연히 놀랬어, 소리 때문에.
어, 우재 꽉
です け
우재야, 꽉 잡아야 돼.
잡아, 꽉 잡아. 꽉 잡아도 돼. 꽉 잡아서 애들이 다 뺏어 먹을 거야.
두 손으로 하지 마, 한 손으로.
어, 두 손으로 꽉 잡아.
어, 엄마랑 같이 하자.
噛んで殺しちゃうような喧嘩になることはほとんどない
자.
꽉 잡아, 꽉 잡아.
ですけど、猫パンチのかなり強烈なのがいる。叩かれると顔に
오.
어,
ざっくりと傷ができちゃったり。
아, <laughs> 이거 아빠가 할게.
어, 우연이가 더 무섭나?
우연히 여기, 우재 여기 하나 더 남은 게 이거 있어. 자, 우연히 간다.
우연이가 더 무섭나?
肉が少なくなってきたんでね、お前は俺の
어,
자.
肉食っただろうという喧嘩になっちゃいます。あ、肉があるはちゃんと大丈夫なんですけど、肉はなくなるとね、言われてる。
으아.
ちょっと遠くで、はい、しょぼんと座っててもらってください。
으아. 아.
멋있다.
아, 오, 아.
아, 아,
아.
大丈夫。はい、じゃあそろそろ動いて。
아. 아.
ちなみにおやつですが、おやつはゾウさんが芋と人参ですね。ゾウさん芋と人参。キリンがみかん。で、キリンのみかんですが、あの、剥かなくて大丈夫です。優しい方は剥いてくださる。全然気にしないんで大丈夫です。
기린은?
クマさんは気になる。
기린이 고개를 내밀면은 여기 주면 돼.
クマさん 甘党なんで皮苦いんで嫌だ。
어, 얘들도 있다.
クマさんにみかん あげ
사슴, 사슴. 잡아가서 거기다 고개를 빼먹었어. 다시 줘도 이게 더 줄 수 있겠다.
ちょっ と出しといてください。はい、あ、助手席がちびすけ行きました。気をつけてください。これ、あの、ちびすけ男の子なんでね、
오,
자, 자, 잘 찍고 있어요.
うん、ビデオ
코끼리 코는 어떻게 생겼을까?
포기하고 갔어.
あとあの鼻細いんでバスの中で鼻突っ込んで餌皿からいろんなもの盗むんですよ。
우재 발식 따먹을까?
코끼리 온다, 온다, 온다.
우재 이거 잡아서 반 뜯어. 당근 반 뜯어, 우재. 우재 이거 잡아.
네.
が全部大 人の
괜찮아, 우재. 풀이야. 풀이기 때문에 줘도 돼.
足元 鹿がいて、 キリンが、キリンにあげるもんなくなった方、あ の粒に、さんこありゃいいんで、あの鹿さんにあげててもいいですよ。
이거 풀로, 풀을 뭉쳐놓은 거거든? 그래서 뭐 줘도 돼.
ただキリンさんにはちょっとあげても。
오, 혓바닥 엄청 길어.
わあ、キリンさんの長い 舌がペロッと 出てますけどね。
오, 저기 봐. 기린 혓바닥 봤어?
어, 난 에버랜드에서 봤지.
キリンさんの舌はね、よんじゅっセンチぐらいあるんですよ。はい、網の鹿でも食べられたりします。木の枝や葉っぱを引っ張り寄せて食べちゃいますね。
다시 또 줘.
あ、キリンさん目がいいんでね、なんもねえならいいよってさっさと帰っちゃう。バレちゃう。
기린. 저기 조심해, 손 조심.
大 き なオスのキリンさんってごメートル以 上ありま す。
어, 풀 먹어. 기린 원래 풀 먹는 동물이야.
メスでももうすでにさん、よんメートルはあります。生まれた瞬間でいちメートルはちじゅっセンチくらいはあります。よりの太さ、目が大きくて、とっても目のいい動物。
어, 그래.
이제 낙타 주자, 그거.
ラクダ君はあの場所取りの喧嘩で 頭くると最後、
나도 좀 줘, 이런 거 봐.
아.
唾吐 き散ら すんで、それが嫌なんですよ。
왜 난 안 줘? 어떻게 먹을 게 없는데.
えー、取れてる。はい、そろそろ動いた方が良さそうです。はい、じゃあ動きます。はい、ラクダ君は、バイバイ。ちょっとなんか柔らかうんち出たでしょうか。
어?
はい、本当はね、コロコロ のうん ち出ないとダメなんです。
우리 우재 너무 잘했어요, 오늘.
ラクダ君どうもちょっとその 粒好きすぎてね、食べ過ぎてちょっと調子悪いので、今ちょこっとセーブしてます。
아빠 뽀뽀. 사랑해, 우재야. 우연 일로 와. 동전? 어, 아빠가 줄게. 응, 가자, 우연아.
아!
오! 우재 이쪽으로 오세요. 우재 이쪽으로 오세요. 응, 말 타자.
먹이 잘 줬어?
<clears throat>
너무 무서웠어?
너 이 말 타면 돼, 우재.
어, 저기 말 타자.
어. 어.
원래 말이 저렇게 털이 많나 봐. 원래 말이 저렇게 털이 많나? 저기 까만 건가?
아니?
얘는 왜 이렇게 털이 많아?
품종이 그런 거겠지, 뭐. <laughs> <laughs> 우재 괜찮아. 어, 토끼. 와, 우연아. 오!
응. 우연히 아가 보여, 아가? 아가 엄마 등에 어부반 아가 보여?
우리 한번 더 할래? 자기 동영상 한번 찍을래?
응.
자, 자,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어! 우재야!
다시
어, 저기 편하니까 저기서 먹는가 보다, 먹는 거는.
음.
음.
아, 저 애기, 애기 너무 귀엽다. 어떡해. 다 먹었어. 엄청 잘 먹네. 하나 있어, 줘.
다시 내, 내밀면 돼.
누구 줄 거야? <laughs> 잡아서.
어, 어.
봤어? 아, 아주 잘했어.
잘했다.
이제 그만하자. 아빠한테 가봐요. 사진 찍자. 뭐가 있어?
여기 진짜 나무 밑으로 만든 거야.
어, 정말?
자, 여기 애들하고 같이 서봐. 안에 들어가서 앉아봐.
응.
의자 있어. 동영상 찍고 있어?
어.
오, 엄청 깨끗하게 나와, 사진.
음, 날씨가 좋으니까 더.